이거 오천 원.
더덕?
응. 이거 오천 원이 오천 원.
할머니 가을맞이 빠마 하셨네?
응.
<laughs> 아, 이렇게 하나하나 다 까야 되는구나.
다 까야지.
깐 거 사면은 쉽지?
깐 거 사면 쉽지. 까야지.
나는 칼질 못하니까 깐 거 사야겠네. 이게 감자칼보다 과도로 하는 게 더 쉬워요?
이렇게, 이렇게 까니까.
잘 까지네?
응. 다른 장사들은 이렇게 다 긁지.
아, 그런 사람도 있지.
응.
근데 그냥 할머니는 껍질째 까버려버려요.
응, 까버렸지. 그래야 깨끗하게.
자, 깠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잘 깠네.
담궈놔야 돼요?
안 담가도 되는데,
네. 아, 우리는 중간에 지금
아, 쟤들 씻으려면 강아지, 응,
강아지 지금 해야 돼서. 자, 이제 깨끗이 닦은 거를. 아, 이렇게 세로로 자르는구나.
응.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렇게 해서 무쳐야지요.
오늘 뭐 하는 거죠? 오늘 메뉴는 더덕?
더덕 무침.
더덕 무침.
응.
이렇게, 아, 네 등분 세로로.
응, 이렇게. 도라지 마냥. 도라지도 이렇게 해서 오이, 오이 넣고 새콤새콤 무치잖아.
보리야.
새콤달콤.
아, 이렇게 얇게 얇게 채 썰듯이 이렇게, 여러분.
응.
아, 두꺼우면 안 돼. 이렇게. 자, 양념을 시작합니다.
아, 네. 매실청
네. 한 스푼.
두 푼수,
<laughs> 할머니, 두 푼수라 그래서?
두 푼. 우리도 저, 저 컵 별거 다 있더라.
푼수. <laughs> 아, 계량컵이요?
네.
근데 할머니 그런 거 안 쓰잖아.
안 썼는데, 여기, 여기 주절주절하게 붙었어, 여기.
갑자기 어디가. 계량컵 안 해도 돼.
하얀 것도 있고, 막. 내가, 아, 이것도 잘 뜨건데, 안 썼네, 그래.
숟가락으로 하면은 제일 정확하지. 진간장 네 개요?
예. 두 개.
두 개요?
짜맛도 안 되잖아.
해보고 싱거우면 합시다.
해보고, 어.
나니까.
식초는 하나만 넣고, 음, 마늘 한 스푼, 예,
예. 다진 마늘 하나,
예. 설탕
설탕. 할머니 오늘 날씨가 날씨가
두 개.
안 들리나 봐.
모자라면 더 넣어야지.
네.
음.
할머니 오늘 날씨가 엄청 좋지 않아요?
예, 파. 가을 날씨야?
그니까. 아, 이럴 때 우리 막 기차 타고 여행 가고 할머니.
여행 가고,
그런 거 했었잖아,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아이고, 관광 가고, 신나게 돌아다녔는데, 에이,
일 년에 한 번씩 해외여행도 가고.
예,
할머니랑은 한 오월에 가죠, 원래?
예.
어버이날.
삼촌, 삼촌 신나게 돈 벌 건데, 에이,
맞아. 고춧가루 두 개, 고추장 하나 반.
자, 한 숟갈, 한 스푼, 반.
섞어줍니다요.
예,
고추장 색이 조금 진한 것 같네?
순한 것 같아.
응.
요, 저만큼 백금 있어. 고창 다 매가지고.
헉? 다 먹었어?
예. 이거 한 삼 년도 넘은 거구만.
이런 게 맛있지.
이모도 고창 담는데.
어, 완전히 이제 할머니 노선에 따라가는구만. 다시. 인저 묻혀봐요.
양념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지?
양념을 많이 하면은 더덕을 좀 더 사면 되지 뭐.
맞아. 아니요, 살 거 없어.
살 거 없대요.
이거만 하고, 이거만 하고 말아.
요놈만 하고 만대요.
<laughs>
<laughs> 폐에 좋다고 하던데?
응?
폐. 이게 폐에 좋대.
피, 피해줬대?
어, 도라지랑 똑같은가 봐.
음, 도라지도 피해줬잖아.
응, 여기 하나 탈출했다.
이거 왜 자꾸 탈출하냐.
시식 한번 해볼게요.
딱 맞는 것 같아, 내가.
오!
응, 응, 새콤달콤.
한 방에? 딱 맞아.
그지? 응. 음, 이제 이거,
우와.
이거 너무 완성이네.
나 더덕무침 안 먹는데 맛있다.
맛있지? 응.
깨를 넣어요?
어, 더는 됐다.
더 넣어요?
왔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지.
더 넣으라고 했잖아, 할머니가. 나는
딱 맞다, 그지? 맛있, 맛있, 그런 게 맛있네.
진짜 맛있다. 할머니!
응?
잘했어, 아주.
아니, 얼굴랑 찍지 마, 늙어가지고. 진짜, 여기만 요렇게 찍어.
찍지 말라면 더 찍지, 이거 봐봐.
아이, 그 어떤 여자도 뭐.
할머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laughs> 아이, 늙어가지고, 이제. 나는 유튜브 그냥 얼굴 보기 싫어서 해놓고서 저쪽에다 쳐놓고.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아이고, 늙은 얼굴 그거 보기 싫어. 나 싫다.
젊은 사람도 있으면 늙은 사람도 있어야지. 세상에 다 젊은 사람밖에 없으면은 그게.
접시다 담아놔서 찍어.
나도 하나 더 줘요. 약간 진미채 무침 같이 생겼다.
조금 달콤하네.
응.
딱이지?
음. 완성이에요?
응. 우리 여기다 담아.
완성하고 가야지. 그냥 가버렸다.